근데 내가 엄청난 실수를 했더라고. 이게 웬걸. 저자극은 무슨 말이야. 무자극 판정이 난 거예요. 자극 0.000. 크림휘핑크림에서 이제 이벤트를 한번 열어볼까 해요. 재밌잖아요? 식목일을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할인을 한번 들어갈까 합니다. 안녕, 려리입니다. 오늘은 말이에요. 얼마 안 있으면 식목일이에요. 저 어렸을 땐 말이에요, 뒷동산에 가가지고 식목일에는 나무도 심고 막 꽃도 심고 했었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턴가는 되게 식덕으로서 좀 아쉽다? 라는 느낌이 좀 되게 많았어요. 짜잔! 크림휘핑크림에서 이제 이벤트를 한번 열어볼까 해요. 재밌잖아요? 오래전부터 그래왔듯이 여러분들은 제가 노동을 하는 걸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동을 준비해봤습니다. 크림휘핑크림이 지금 오픈한 지 한 달이 좀 넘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엄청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제가 또 보답을 또 하고 싶어서 식목일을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할인을 한번 들어갈까 합니다. 그냥 할인만 들어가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오픈 때 11가지의 시크릿 박스를 들어갔었잖아요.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이 보답을 하고자 200개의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다 다른 선물은 아니고 다 같은 선물이거든요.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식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좀 선물해주고 싶은 거여서 봉투를 일단 준비했습니다. 이 종이봉투 안에 내린 시스타데이입니다. 뭐 샤스타데이지라고도 하는데, 이 샤스타데이지는 옛날에 제가 곽한테 열심히 키워가지고 데이지를 선물을 해줬었어요. 요기냥 수비대에다가. 그래서 그냥 데이지보다도 조금 더 풍성하고 예쁜 그 데이지인데, 이 데이지를 직접 키우실 수 있게 씨앗을 선물해 드릴 거예요. 총 이 한 봉다리에는 2000립이 있거든요. 그래서 총 1, 2, 3, 4, 8000립을 준비했어요. 봉다리는 200개니까 8000개를 200개를 넘으려면은 한 봉다리에 4알씩 이제 선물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한 봉다리에 4알씩 제가 정확하게 넣어야 됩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 끝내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글루건을 왜 준비했었겠어? 그냥 테이프 갖고 이렇게 밀봉을 하기에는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꼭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왁스 실링 글루건을 쏴서 직접 제작한 이 물방울 로고, 이 로고의 인장을 찍어서 선물을 드립니다. 이렇게만 드리면 또 이걸 어디다 심지 하실 수도 있잖아요. 요기냥 수비대에 이제 부탁을 하여서 요기냥 수비대에 이제 봄 시즌 종이컵을 콜라보 아닌 콜라보를 진행을 이렇게 해서 지원을 좀 이렇게 요청을 드렸죠. 그래서 요거를 한 매씩 같이 드립니다. 화분이 있으시면 화분에 심으셔도 되시고, 아니면 여기에 간단히 심으셔도 돼요. 그래서 뭐 흙 같은 경우나 돌 같은 경우는 뭐 직접 뭐 다이소에 가서 구매를 하셔도 되시고, 뭐 아니면은 뭐 그냥 화단에서 어떻게 이렇게 퍼서 이렇게 하셔도 되시니까 뭐 창틀이나 베란다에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재미를 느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준비를 해보게 됐어요. 저는 근데 이거를 심어서 키울 줄을 몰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제 심는 방법 그런 거를 좀 적어서 이제 만들어 볼까 해요. 갈 길이 멉니다. 일하는 중간중간에도 시간 날 때마다 좀 하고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뭐 엔잡러의 삶이 항상 이런 거 아니겠어? 첫 번째 글루왁스는 보라색 써야지. 와, 이거를 내가 네 알씩 맞아? 이봐, 한 번만 찍어도 손에 이만큼이거든요? 못해도 이만큼은 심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 내가 씨앗을 더 사자. 씨앗을 받으시면 여러분 탈탈탈탈 잘 털어주세요. 넣고 닫고. 내가 어제 사실 좀 연습 좀 했거든요. 이게 어제 기본 왁스로 이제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투명이랑 지금은 반반이 됐거든요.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예쁘죠? 빠빠빠빠빠빠. 이게 굳는 동안 점점 요령이 생기는구만. 떼고. 아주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래가지고 200개를 언제 한단 말이지? 일단 그걸 적자. 심는 법. 1,
종이컵 하단에 이쑤시개로 구멍을 5개 정도 만들어 준다.
2,
작은 돌을 깔고 위에 흙을 원하는 높이까지 넣어준다.
3,
손가락으로 흙을 살짝 후벼주고 씨앗을 넣고 흙을 살짝 덮어준 뒤 물을 슬쩍 분무해준다.
4,
통풍이 잘 되고 빛이 적당히 잘 들어오는 곳에 놔준다.
5,
흙이 마르지 않게 매일 한 번씩 두세 번 분무해준다.
칙, 칙, 6,
싹이 트면 예뻐해주며 꽃을 기다려본다.
7.
이후로는
자유 사랑해주자. 요 정도면 딱이다. 요 정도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직접 그린 데이지 그림이 있어요. 그거를 조그만하게 엽서처럼 이제 인쇄를 할 거거든요. 거기를 여기에 이제 같이 넣어 드릴 거예요. 저는 그럼 일단 오픈 준비를 해야 돼서 이 씨앗은 틈틈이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아자, 틈틈이 만듭니다. 지금 이제 보라색을 쓰다가 이제 흰색을 꽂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보라색과 흰색이 섞였을 때의 그 마블링이 너무 궁금해.
아니, 나는 오늘 일하다가 진짜 신기한 걸 알게 된 게, 나는 어렸을 때 식목일 날 진짜 뒷동산에다가 나무도 심고 꽃도 심고 했는데 진짜 아무도 안 했다고? 이게 세대 차이가 아니고 문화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고? 아니, 오늘 어떤 한 손님한테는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은 그냥 아파트 공터나 아니면 뒷동산에 그런 거 심었었다고 막 그런 얘기를 했더니 자기 땅이 아닌데 심어도 돼요 라는 얘기까지 내가 들었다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 아주 놀라워. 그래서 뭔가 이 씨앗을 선물하고 하는 이 이벤트가 되게 많은 분들한테 또 새로운 즐거움이었으면 좋겠네요. 이 씨앗 하나에서 하나가 피나? 나는 확률을 잘 모르겠어서. 랜덤 게임 아니겠습니까? 점점 잘 찍는 것 같아. 이게 다 하나하나 매력이 다르니까 진짜 기분이 좋다. 아, 이게 근데 진짜 뿌듯하다 뿌듯해. 기분 좋게 받으신 다음에 꽃들도 다 하나하나 잘 폈으면 좋겠고, 제가 식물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식물을 키움에 있어서 허탈함도 제가 진짜 너무 잘 알거든요. 기다리고 기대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얘네가 이제 나를 만나주지 않는다, 그 허탈감 얼마나 큰지 나도 잘 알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희망 고문 같은 걸 선물해드리는 게 아닌가라는 사실 그런 걱정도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요. 복권이나 로또 같은 거를 선물하는 사람의 마음과 같달까? 그냥 뭐 하나라도 더 기쁨을 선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이 선물은 200분밖에 못 받으시지만 그래도 런칭 이벤트랑 똑같이 이번 식목일 이벤트도 모든 분들이 공평하게 할인을 적용을 받기 때문에 식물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도 너무 서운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런칭 이벤트 때 시크릿 박스를 받으신 분들 중에서 인증을 남겨주시는 게 필수는 아니지만은 혹시나마 시크릿 박스, 랜덤 박스인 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좀 걱정도 있어요. 당연하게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었을 것 같아서 여기는 샴푸를 샀더니 뭐 이런 걸 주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 않았을까? 라는 한편의 걱정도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주는 사람의 마음 치중되어 있는 그런 선물인 거죠. 사실 저는 받는 사람이 어때야 한다 라는 생각으로 선물을 주는 사람이거든요. 원래 실질적으로 아는 사람끼리 이렇게 주는 선물일 때 그게 가장 많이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불특정 다수한테 제가 선물을 줄 땐 제가 주고 싶은 선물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꽤 금방 끝날지도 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금방 끝날지도 라고 해놓고서 개고생할 게 뻔하거든. 다음 컬러는 그린. 사실 요새 되게 힘들긴 한데요. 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힘든 걸 떠나서 하고 싶은 거를 해나감에 있어서 되게 만족을 하고 파이팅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요새 되게 삶의 만족감이 되게 커요. 그래서 되게 행복 지수가 높다 할까? 근데 그게 둘 다 그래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 누구 한 명만 그렇고 누구 한 명이 안 그러면 트러블이 날 수 있고 되게 힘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저희는 안 맞으면서도 잘 맞는 그 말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가면 갈수록 씨앗을 많이 넣어드리게 되네요. 초반에 봉다리에 씨앗을 너무 안 넣어드린 게 아닌가라는 좀 걱정 아닌 걱정이 좀 되는데요. Hi. 상목이도 왔구나. 예. 야. 아이고, 저는 그럼 또 일하러 갑니다. 내가 말이에요, 어제 퇴근하라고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 근데 내가 엄청난 실수를 했더라고. 너무 어이가 없었는데 이 자각을 내가 어떻게 그렇게 늦게 했지? 내가 이 꽃씨앗을 8,000립을 준비했잖아요. 근데 내가 봉다리를 200봉다리를 준비했잖아요. 4알씩 드리는 게 아니고 40알씩 드려야 되는 거였더라고. 나는 왜 4알이라고 생각을 했을까? 한 분당 40알씩 드리면 되는 거였어. 진짜 개똥멍청인가 봐. 초반 봉다리를 받으시는 분들한테 제가 너무 진짜 죄송한 거더라고요. 초반 봉다리를 어떻게 골라낼 수가 없어요. 지금 그 봉다리가 다 섞여 있거든요. 진짜 저의 이 멍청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제가 진짜 어제는 정신이 맑지 않았어요. 뭔가 설명하는 것도 그렇고 계산하는 것도 그렇고 진짜 멍청했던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그저께 제가 부산에 일을 하러 갔다가 운전을 하고서 밤에 올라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진짜 너무 피곤한 상태여가지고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상태? 죄송합니다. 정말 멍청했다, 멍청했어. 사실 저는 이 저의 크림휘핑크림의 샴푸나 트리트먼트나 포션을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할 때 저자극에 되게 중점을 많이 뒀었어요. 왜냐면은 사용을 함에 있어서 자극이 많이 된다는 것은 좋은 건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리스크가 많이 생기는 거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다든지 상처를 자극할 수 있다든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대로 알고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 샴푸법에 대해서 샴푸를 그렇게 꼼꼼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어요. 사실 일을 하다 보면은 부분적으로 막 뾰루지가 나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두피 상태가 되게 좋지 않으신 분들도 되게 많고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자극을 줄이는 게 가장 좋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느낀 결과예요. 저 진짜 저자극에 되게 초점을 맞췄는데 이제 저자극 검사를 이제 했죠. 테스트를 하고 세 가지 제품 다 이제 테스트를 다 하고 이제 했는데 이게 웬걸, 저자극은 무슨 말이야? 무자극 판정이 난 거예요. 자극 0.000.
고생한 거에 대한 이런 결과가 이렇게 하나하나 되게 아다리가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보면서 되게 정말 뿌듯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 후기에서 보면은 지루성 두피염이 있었는데 이 샴푸를 써보니 괜찮아진 것 같아요. 트러블이 더 이상 나지 않아요. 악화되지 않았어요. 샴푸를 하면은 머리가 좀 아프고 따가웠는데 이 샴푸를 사용하니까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뭐 이런 것들이 아마 후기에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두피에 자극이 안 가니까 너무나도 당연하게 트러블이 더 일어나기는 어려워지고, 두피나 모발의 약산성 농도를 잘 맞춰주면서 유수분 밸런스까지 같이 맞춰주잖아요. 그 상태에서 자극까지 덜 하니까 너무나도 당연하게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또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얘기하면 너무 쉬워 보이나? <laughs> 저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태까지 시중에 나왔던 제품들을 보면 당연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시중 제품들에 비해서 저는 제일 불만이었던 게 왜 그렇지 않게 만드는가 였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게 자연적으로 자극이 많이 안 가게 되면요, 뭐 그냥 쉽게 말해서 탈모 관리 같은 걸 가게 되면은 두피 같은 거를 이제 현미경으로 이렇게 보기도 하거든요. 두피에 얼마나 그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 지렁이 같이 생긴 이제 그 혈액순환 되는 <laughs> 그 핏줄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잘 보이거든요. 근데 혈액순환이 정말 잘 안 되면 그냥 두피가 허옇거나 누렇거나 그냥 민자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자극도 적고 하면은 당연하게 그 혈액순환이라든지 그런 애들이 나쁘지 않게 도와줄 수 있겠죠. 무조건적인 그 혈류 개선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상처 난 데에 자극을 계속 주면 상처는 잘 낫지 않잖아요. 근데 상처에 자극을 잘 안 주고 치료를 잘 해주면 잘 나을 수 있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두피 관리에도 좀 그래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향이 있지 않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탈모에도 효과가 있는 겁니까? 라는 질문들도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명확하게는 탈모 관리에 효과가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 제품이 이제 이름에 걸맞게 이제 근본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관리를 해보자 하다 보면 도움은 될 수 있지 않을까? 특별한 그 성분이 꼭 들어있지 않더라도 그런 성분들은 저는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뭔가 이거를 받고 행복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다는 마음에 또 뿌듯도 합니다. 물론 초반 봉투를 받으신 분들은 이제 좀 서운하실 수 있겠지만 정말 심심한 사과를 전달할게요. 너무 죄송해요. 이 근본 제품을 ongoing을 안 할 생각까지 하면서 처음에 런칭을 했었어요. 무리를 해나가면서까지 제가 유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지고 그간의 노력과 그간에 제가 살아온 삶의 그 결과가 저는 마음이 뭉클하기도 했고 좀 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도 좀 있거든요. 지금 영상이 아니어도 앞으로 다른 이벤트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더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나 것들이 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 메시지들이 나만을 위한 게 아니고 우리 모두를 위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모두가 생각하고 살아야 할 거 아닐까? 제가 런칭을 처음에 했을 때 어떤 한 댓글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환경 친화적인 패키지와 그런 거를 많이 신경 쓰면서 이제 제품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어느 분이 이제 댓글을 제가 런칭하는 날 이제 남겨주신 게, 영상 보면 인생을 maximalist로 살면서 제품 런칭하는 거를 환경을 생각을 한다니 모순적이구만, 막 요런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었는데, 저는 그거 모순이라고 생각 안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하는 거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조차 그거를 노력하지 않고 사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플라스틱을 아예 쓰지 말자는 것도 아니고요. 플라스틱을 쓰게 된다면 좀 재활용을 잘 할 수 있고, 종이를 쓴다 해도 종이가 재활용이 잘 될 수 있고 재생을 잘 될 수 있게 그런 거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노가다 중임둥. 아무튼 저는 그럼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중간중간 다시 찾아올게요. 작업을 하다가 또 왔음둥. 얼마 안 남았어요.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한 요만큼만 더 하면 됩니다. 내가 손님이랑 또 얘기를 해보다가 알게 된 게, 식목일날 그 나무 심기를 했던 사람과 안 했던 사람의 차이 이야기를 해보다가 식목일이 공휴일이었던 사람과 아니었던 사람의 차이가 아닐까, 약간 이렇게 의견이 좀 좁혀졌습니다. 주 5일제로 바뀌면서 공휴일이 좀 제정이 되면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식목일이 공휴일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자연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참 많단 말이지. 왜 식목일은 공휴일이 아닌지 의문이네요. 이게 한 이틀 이렇게 나눠서 하니까 200개 거의 끝이 보이긴 해서 참 다행이긴 하다. 근데 좀 아쉬웠던 그 초반 봉다리에 씨앗을 많이 넣어드리지 못한 게 정말 너무 한이 된다 정말. 초반에 만들었던 요거 씨앗을 너무 적게 넣어드린 거 있잖아요. 이걸 그냥 내가 뭉개버리는 것은 내 타입이랑 안 맞아. 봉투가 살짝 훼손이 되더라도 제가 좀 다시 뜯어서 씨앗을 좀 더 넣어줘야겠어요. 너무 미안하잖아요. <laughs> 내가 너무 멍청했어. 이 모든 봉투를 내가 다 찾아낼 수는 없지만 얼추 찾아냈거든요. 이만큼 흔들어 봤을 때 아예 이 샥샥 소리 미동도 없는 것들이 있어. 씨앗이 모자르면 씨앗을 더 사서라도 다시 해서라도 할게. 내가 미안해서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좀 잘 떼면 예쁘게 안 깨지게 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실링 인장 찍은 거 어디에 이렇게 좀 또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뗄 수 있어요. 그때 제가 추려낸다고 추려냈는데 안 추려진 애들도 있을 수 있어요. 혹시라도 너무 소량의 씨앗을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큰 사죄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일하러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쭈루쭈. 200개 끝. 이틀 동안 200개를 끝냈습니다. 뿌듯하구만요. 어마어마해, 어마어마. 근데 많다 마냐, 많다 마냐. 우샤. 박스에다 담고. 아, 그리고 이 데이지를 여러 번만 심으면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심을 거예요. 씨앗이 조금 남아서 저도 제가 갖고 있는 화분 있는 데다가 일단 싹이 트기 전까지는 심어놓고, 얘가 싹이 트면은 약간 소분해가지고 이제 다른 화분에다 옮겨 심고 하겠습니다. 시합 해볼까요? 누가 누가 더 잘 키우나? 일단 심어볼게요. 왜 어제 제가 그 패드에다 이렇게 막 썼잖아요. 그걸 엽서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같이 동봉해 드릴 건데, 흙에다가 살짝만 파서 얘를 넣고 덮고 물 촉촉하게, 그리고 항상 땅이 흙이 마르지 않게만 유지해 주시다 보면 싹이 이렇게 펴 올릴 거거든요. 근데 모든 아이가 다 같이 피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점, 랜덤이다. 흙이 있으면 찌꽁 하고 파요. 씨앗을 조금 호로록 넣고 흙을 덮어. 흙을 그냥 이렇게 덮는 거지. 끝! 이게 끝이야. 끝, 끝, 끝. 참 쉽죠? 잘 자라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크림휘핑크림의 식목일 이벤트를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도 좀 아쉬울 수 있을 수도 있어요. 200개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모든 분들이 공평하게 누리실 수 있게끔 식목일 기념 할인은 이제 진행을 할 거니까 재미있는 식목일 이벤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아, 다시 한번 크림휘핑크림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더.